저는 데일리진이 진짜 이번에 많이 발전한 것 같아서 너무 흐뭇했어요.
난 요즘 핫한 크리에이터 데일리진. 강남 어느 술집에서 혼술을 하다가
이게 명탐정 코난 애니메이션에 항상 나오는 오프닝이에요.
그렇지, 맞아. 맞아요.
네.
명탐정 코난.
그 장면에 정신이 팔려 누군가 등 뒤에서 접근하는 걸 알아채지 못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명탐정 코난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그래서인지 굉장히 재밌었어요.
저도요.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
구십 년대로 돌아와 있었다. 돌아갈 방법을 찾던 도중 구십 년대 뮤직뱅크를 가게 되었고 구십 년대 음악에 빠지게 되었다. 이름이 뭐냐는 어떤 남자의 질문에 얼떨결에 보아라고 대답해버렸고 연습생이 되었다. 시간은 돌아갔어도 두뇌는 그대로. 그래서 못 돌아가고 있다. 데뷔는 언제쯤 하나!
코난이 늘 한 대사잖아요.
맞아요.
You still my number one.
이런, 이런 것도 좋았어요. 아, 영상 자체는 재밌어서 조회수는 잘 나올 영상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씨에프적인 면으로 보면 조금 그건 부족한 거죠.
아니죠. 그건 아니죠.
네, 그건 부족한 거죠.
그 만화를 모르는 사람은 전혀.
네. 아, 근데
난 몰라.
나도 몰라.
십 대들은
나 우리한테 코난은 만화 영화였거든.
네, 이거는 십 대, 이십 대까지는 다 알아요.
다 안 되잖아요.
어.
왜냐면 이 만화가 거의 이십 년 됐거든요.
소재도 참 좋았는데 그 종이에 그게 빛이 반사가 되면서 뭐라고 써있는지 안 보이잖아요.
아,
점수를 그래서 좀 낮게 주신 거예요?
아, 이게 속상한 거예요. 이게 속상한 거예요.
<laughs> 그게 안 보인다.